자, 그러면 어, 앞에서 학습한 일의 정의를 가지고 다음 퀴즈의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어, 질량이 영 점 오 킬로그램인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이 일 점 영 미터 높이의 책장에서 바닥에 떨어졌다라고 합니다. 자, 상황은 책이라고 했는데 어떤 물체라고 놓고요. 그 물체가 어, 질량은 영 점 오 킬로그램이래요. 어, 그런데 어, 높이 일 미터에 있었는데 얘가 떨어졌다. 떨어졌다라고 하는 건 무슨 운동이죠? 네, 우리가 앞에서 말한 자유낙하 운동이에요. 그럼 자유낙하 운동하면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걸로 생각한다면 얘는 네, 아래쪽으로 가속도 운동을 할 것이고 뭐 떨어졌을 때의 속도 V는 얼마를 갖다가 가진다라고 하는 것은 V는 브이제로 플러스 지티, 시간을 알면 되고, 또는 여기에서 높이가 있으니까 나중 속도 V제곱은 처음 속도 브이제로를 해서 그 다음에 루트 이에이에스니까 이지에이치, 이지, 이 곱하기 십 곱하기 일 미터를 사용하면 뭐 나중 속력도 구할 수 있고 그렇다라는 것을 우리는 아, 우리 앞에서 뉴턴 방정식으로 배웠어요. 그런데 이번엔 다른 걸 물어봤죠. 음, 바닥에 떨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과연 일을 하는 것일까? 일을 한 것일까요? 아니면 이 물체는 과연 일을 받은 것일까? 네. 만약에 일을 했다면 무엇이 일을 했을까? 어, 이때 우리가 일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 물체에게 힘을 주는 대상이 누구냐를 찾으면 어, 그것이 이 물체에게 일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앞의 경우에서 고양이를 들고 있는 것은 어떤 학생이, 사람이 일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런 경우에는 이 물체가 떨어진다는 것은 바로 지구가 일을 한 거죠. 지구가 일을 했습니다 라고 답할 수 있습니다. <coughs> 또는요, 그 힘을 바로 얘기해서 또는 중력이, 예, 중력이 일을 했습니다 아, 라고 어, 얘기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 일을 했다고 어, 우리가 그것을 묻는다면 네, 대상물 또는 그 힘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힘의 원인을 찾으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일의 양은 얼마가 되어 있습니까? 계산해 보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물체는 지금 힘의 방향으로 그대로 계속해서, 어, 가속도 운동을 하면서 움직이죠. 그러니까 힘의 방향으로 한 일이 있을 거고, 그때 일, 워크는 힘 곱하기 힘의 방향으로 이동한 거리의 곱인데, 그것을 갖다가 우리는 영 점 오 킬로그램 곱하기 십 뉴턴, 중력가속도를 십이라고 하고, 그것이 이 물체에게 작용하는 힘의 크기고 F는 엠에이죠. 그 다음에 곱하기 이동거리 일 미터, 이렇게 하면, 어, 그것이 바로 답이 됩니다. 음, 그러면 네, 답은 오 뉴턴 메타, 그래서 오 줄 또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예를 한번 볼게요. 바닥에 놓여있는 질량이 영 점 오 킬로그램 책을 높이 일 미터인 책장에 올려놨다. 아, 올려놓았다라고 하는 거죠. 떨어진 걸 다시 주워서 책장에 꽂아 놓은 거죠. 근데 왜 떨어졌을까요? 뭐 지진 때문에 흔들렸을까요? 요즘에 어, 전라남도 지역에 지진이 이상하게 발생한다고 하죠. 어, 무엇이 일을 했습니까? 여기에서는 아, 네, 올려놓은 누군가가 일을 한 거죠. 무엇이라고 하면 올려놓은 사람 뭐 이렇게 어, 이 일을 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일의 양은 얼마일까요? 그 일의 양은 어, 그때도 W는 에프에스. 어, 그때 이동거리는 일 미터로 똑같을 거고 힘은 어떨까요? 이것을 갖다가 들어 올리려면 어, 위에서 사용한 값하고 똑같은 영 점 오 곱하기 십을 사용하면 될까요? 이렇게 하면 오 뉴턴이잖아요. 어, 그러면 중력의 크기하고 같은데 이 오 뉴턴만 주면 들어 올릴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오 뉴턴이면은 평형 상태니까 못 들어 올릴까요? 즉 그래서 우리가 들어 올리려면 힘을 조금 더 크게 줘야 될까요? 오 뉴턴보다. 이 물체의 무게보다 더 힘을 줘야 될까요? 어떻게 할까요? 네, 문제 단서 조건이 더 있었으면 여러분들한테 편할 것 같은데요. 어, 바로 올려놓았다라고 한다는 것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각, 생각할 때 뭐 굉장히 빠르게 가속도 운동하면서 올려놓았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죠. 어, 천천히 들어 올렸다라고 생각을 하죠. 어, 그럴 경우에는 참 요상하게도 어, 이 물체의 무게만큼만 힘을 주면 된다라고 하는 결론을 어, 낼 수 있어요. 즉 오 줄이라고 하는 답이 똑같이 어, 되게 되죠. 만약에 오 줄이 아니고 약간 뭐 아주 작은 힘을 더 줘서 오 점 일, 뭐 영영영일 줄 뉴턴을 줬다라고 한다면 이 물체는 가속도 운동을 할 거잖아요. 어, 그래서 어, 우리는 등속도 운동을 하는 것은 즉 어, 알짜 힘이 영인 경우고 그럴 때는 중력의 크기와 사람이 주는 힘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오 뉴턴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더 적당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세 번째 문제를 풀어볼까요? 세 번째 문제는 한 파란색으로 한번 써볼까요? 중력이 한 일의 양을 묻는다면 어떻게 답을 할 것인가? 중력이 한 일을 구하시오라고 한 거예요. 뭐냐면 이 경우라고 하는 것은 미안해요. 바로 요 이 번의 경우거든요. 바닥이 놓여있는 책을 갖다가 사람이 책장에 올려놓았는데 이때 중력이 일을 했대요. 그러면 일을 했다라고 이제 묻는다면 굳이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앞에서 얘기했던 대로 바로 답을 한다면 네, 중력은 마이너스 오 줄의 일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이 마이너스 오 줄이라고 하게 된다는 그 논리가 무엇인지, 어, 어떻게 수학적으로 정의된 것인지 다음 음, 장을 통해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어, 여기에는요, 어, 우리가 어, 한 학생이 수레를 끌고 가고 있는데요. 어, 힘을 어느 쪽으로 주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 학생은 지금 수레에 힘을 비스듬히 주고 있는 거죠. 지금 어, 이렇게 오른쪽 위쪽으로 줄을 매달아서 끌고 있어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힘의 방향하고 물체가 이동하는, 물체는 이쪽 수평 방향으로 이동할 텐데 어, 물체가 이동 방향하고 어, 힘의 방향으로 이동하지 않았다고 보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힘의 방향으로 어, 이동했다고 보는 게 맞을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얼핏 보면 힘의 방향은 비면 방향이니까 그쪽으로는 이동하지 않았어요 라고 대답할 수 있지만, 이렇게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오른쪽 그림처럼. 자, 무슨 얘기냐면 음, 어, 그려졌네요. 어, 힘이 지금 우리가 비스듬한 이 F의 방향이었는데 우리는 이 힘을 갖다가 분해가 가능하다라고 했잖아요. 성분 분해가 가능해서 만약에 수평 방향의 힘 F 코사인 세타와 수직 방향의 힘 에프와이, 뭐 이거는 F 사인 세타가 되겠죠. 음, F 사인 세타가 있을 때 어, 잠깐만요. 이 힘의 분해는 여러분들 쉽게 다 이제 잘 할 수 있죠. 음. 네, 어, 진행하겠습니다. F 코사인 세타가 바로 수평 방향의 힘으로 우리는 어, 분해해서 그 크기를 나타낼 수 있고, F 사인 세타는 Y 방향의 힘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이 두 힘의 벡터 합이 원래 F 방향이잖아요. 그러면 이 물체는 지금 힘의 방향으로 이동하는 거리라고 했는데 이쪽 거리 쪽으로 힘이 전혀 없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얘는 이 S 방향으로 F 코사인 세타만큼의 힘을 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는 일을 했다라고 치지만 실제로 그 일을 받은 어, 이 물체의 입장에서 본다면 어, 일을 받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을 받은 물체는 있는데 우리가 일을 안 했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물체에게 일을 해줬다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이때 어, 한 일의 크기는 이렇게 보죠. 음, F 코사인 세타 어, S. 근데 이건 뭐예요? 어, 무슨 뜻이냐면 거리 방향의 힘이다 라고 하는 거죠. 물체가 이동했을 때 거리 방향의 힘 곱하기 이동 거리를 해도 음, 바로 어, 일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거리 방향의 힘. 음, 잠깐만요. 거리 방향의 힘. 아까는 정의를 할 때 어, 힘과 힘의 방향으로 이동한 거리라고 했죠. 이번에는 어, 거리와 거리 방향으로 작용한 힘, 이렇게 해도 우리는 일을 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음, 아, 여기 써 있었네요. <laughs> 그죠? 일은 음, 힘 코사인 세타는 뭐예요? 어, 거리 방향의 힘이죠. 그 다음에 S는 그쪽의 이동 거리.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음, 아까부터 사실은 여기에 이렇게 써 있었는데 제가 언급은 하지 않았어요. 지금 왼쪽에 있는 식하고 오른쪽에 있는 식하고 완벽하게 동일한 식이거든요. 어, 왜냐하면 사실은요, 요 가운데 있는 요 식은요, 어, 벡터 표시가 있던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얘는 벡터 표시하면 안 되죠. 어, 벡터 표시가 아, 할 수 있어요. 뭐냐면 이 힘이라고 하는 건 벡터잖아요. 그죠? 어, 방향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동거리는 변이라고 본다면 바로 벡터잖아요. 근데 여기에 그 사이에 뭐가 찍혀 있냐면 점이 찍혀 있어요. 여러분들 그 전에 우리가 벡터 배울 때 어떤 물리량과 어떤 물리량이 있을 때 그 벡터 곱하기 벡터의 곱셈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스칼라 곱이 있고, 그쵸? 또 하나는 벡터 곱이 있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스칼라 곱은 어, 두 개의 벡터의 사이에 점, 도트를 찍고 그래서 도트 곱이라고, 벡터 곱은 두 개의 벡터 사이에 크로스라고 해서 크로스 곱, 이렇게 어, 내적과 외적 이렇게 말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얘는 어, 스칼라 곱이에요. 스칼라 곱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두 개의 각각의 벡터의 크기 곱하기 그 둘 사이의 사인 각, 아, 사이각을 이렇게 코사인을 해주면 그것이 그 벡터의 크기가 된다라고 했어요. 자, 지금 어때요? 어, 그 벡터의 정의대로 사용을 한다면 왼쪽에 있는 이 수식과 오른쪽에 있는 수식은 완벽히 동일하죠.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것은 어, 뭐, 어, 이 사이에 들어가도 상관없고 이 맨 앞에 들어가도 상관은 없잖아요. 수학적으로. 어, 바로 교환 법칙이라고 하나요? 뭐 자리는 이동해도 전혀 상관은 없고 그 결과에는 영향을 주지 않을까요? 않으니까요. 자, 그럼 이제 어, 앞으로는 일의 정의를 갖다가 어, 에프에스 이렇게 알고 있는 것보다는 F 벡터 그 다음에 S 벡터 두 벡터의 예, 도트 프로덕트 스칼라 곱의 결과가 바로 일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두 벡터의 곱을 갖다가 그 한 결과가 바로 일이라고 하는 스칼라가 나오는 경우가 되고요. 이 공식만을 암기하고 있으면 어떤 경우도 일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앞에 우리가 어떤 게 있었냐면요. 어, 바로 책을 갖다가 들어 올리는 경우를 얘기를 했죠. 네, 책을 들어 올리는 경우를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에 한 책, 물체가 있는데 얘를 갖다 이렇게 들어 올려서 어떤 선반에다가 올려놓았다. 근데 얘가 뭐 일 미터만큼 예, 어, 된다. 이때 올렸을 때 우리는 힘을 주는데 이때 주는 힘은 바로 누구와 같으냐? 얘의 무게 엠지와 같다. 어, 그래서 준 힘은 이렇게 되고요. 그런데 음, 이때 어, 누가 한 일을 갖다 계산해봐라? 지구가 한 일을 갖다가 계산해봐라. 어, 하면 지구가 한 일을 갖다 계산해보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지구가 작용한 힘은 바로 이 W, 아, 두 가지의 W가 있으니까 좀, 어, 보기가 그러네요. 그냥 엠지. 어, 지구가 작용한 힘은, 힘은 엠지. 그래서 자, work는 엠지 dot에 뭐라고 할 수 있냐면 거리 일 미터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예, 거리도 뭐 이번에 H라고 표현할까요? 네, H라고 한번 표현해 봅시다. 그럼 H, 어, H 미터만큼 올려주었다. 예, 지금은 미터는 필요 없겠네요. H만큼 올려주었다. 그러면 지금 엠지의 방향은, 엠지 벡터의 방향은 아래 방향이고, 그 다음에 H 변위는 위쪽 방향이니까 둘 사이의 사이각은 몇 도일까요? 네, 요 사이각 세타는 네, 바로 백팔십 도죠. 그러니까 여기다 뭘 해줘야 되냐면 코사인 백팔십을 해줘야 돼요. 그럼 결과는 어떻게 되냐면 코사인 백팔십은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엠지에이치만큼의 일을 했다라고 보는 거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음. 지구가 한 일은 마이너스 엠지에이치 이렇게 쓸 수 있고, 이것은 지구가 사실 일을 한 거예요. 아, 일을 받은 거다라고 하죠. 그런데, 어, 지구가 일을 받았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되게 어렵죠. 그래서 우리는 그냥 마이너스가 지구는 마이너스 일을 해줬다. 아, 이렇게 말하고는 있습니다. 좀 헷갈리나요? 헷갈리면 그냥 암기하세요. 뭐를 암기하면 되냐면요. 네, work는 F S, 어, 힘 벡터 dot product S 변위 벡터, 즉 두 사이각은 코사인 세타 한 만큼이 어, 바로 해준 일이다. 이렇게 정의한다. 네. 자, 어, 또 다른 퀴즈네요. 한번 봅시다. 어, 쌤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 이 쌤은 선생님을 말할까요? 아니면, 어, 쌤이라는 이름을 말할까요? 아니면 힘이 세다 할 때 쌤이를 얘기할까요? <laughs> 재미없죠? 자, 오십 뉴턴의 힘을 청소기에 지면과 삼십 도의 각으로 작용하여 수평 방향으로 삼 미터를 끌었다. 어, 청소기를 열심히 이용을 해서 청소를 하고 있어요.
자, 이때 쌤이 한 일의 크기는 몇입니까? 아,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우리는 물리 문제를 풀 때요, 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도 좋아요. 뭐 한 일? 얘는 청소를 하고 있구나. 일이 얼마나 힘든데 그럼 한 일의 양은 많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되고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과학에서 한 일의 정의는 뭐지? 그 정의 그리고 크기를 물어보면 그 크기 공식이 뭐지? 공식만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공식에다 그냥 적용만 하는 거죠. 그냥 일, 그러면 일은 work. work는 아까 어떻게 정의했냐면 F S 이렇게 정의를 했고 이것은 F S 둘 사이에 사이값, 코사인 세타 이렇게 정의를 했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그러면 힌트가 하나 나왔나? 힘 오십 뉴턴을 주고 있네요. 그러면 오십 뉴턴 적으면 되고요. S 이동거리 있습니까? 몇 미터 이동했다고 아까 그랬어요. 삼 미터, 수평 방향으로 삼 미터를 갖다가 끌었어요. 삼 미터를 끌었고 그 다음에 여기가 두 개가 방향이 같다면 그대로 곱하면 되는데 여기가 둘 사이에 사이각이 존재하잖아요. 둘 사이의 사이각, 즉 어, F라고 하는 것과 S라고 하는 이동 거리 방향의 사이각이 바로 어, 코사인 세타 삼십 도. 그러니까 여기다 삼십 도, 코사인 삼십은 이분의 몇이죠? 이분의 루트 삼. 음, 이렇게 해갖고 결과적으로 답은 네, 어, 칠십오 루트 삼 줄만큼의 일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 어, 그런데 한번 더 조금 더 살펴보면 어, 요 어, 사람은 오십 뉴턴으로 이 청소기를 잡아 당겼지만 이 물체는 어느 쪽으로 이동을 했어요? 음, 바로 어, 이동거리 S방향, 수평 방향으로 이동을 했어요. 어, 그래서 내가 준 힘을 백 퍼센트 활용하지 못하고 우리는 얘 무슨 힘? 들어 올리는 방향으로 힘과 수평 방향으로 어, 미는 힘, 이 두 가지로 분해해서 수평 방향의 힘에 해당하는 오십 뉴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오십 코사인 세타만큼의 힘만 이동하는데 사용했다라고 볼 수 있죠. 어, 물론 그래서 제가 청소할 때 보면 항상 청소기가 굉장히 무겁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왜 저렇게 조그만 청소기가 무겁지? 라고 한 이유는 바로 내가 이 청소기가 미는 데만 쓰인 게 아니라 바로 들어 올리고 있었다라는 이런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